됐어? 오케이. 인트로를 보고 들어가 달라 그랬으니까.
림스 등 짧은 영상 콘텐츠가 인기를 끄면서 실시간 방송 시청률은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laughs> 와, 근데 AI로 잘
원유리 기자가 이러한 변화의 배경을.
솔직히 요즘에 게임도 좀 노잼이고 그냥 유튜브 들어가서 쇼츠 슉슉 내리다 보면 하루 끝나 있던데요?
만들었는데? 와, AI 영상 개 잘 만들었는데? 뭐야, 빨간 약 뭐야? 이렇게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빨간 약 마구마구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헉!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뭐야, 오늘은 수련회 가는 날 가방을 챙겨볼까? 잠깐만 기다려봐. 드라이기 누군가 챙겨오겠지? 양치 도구, 야한 잡지, 담배, 소주, 맥주, 화투. 야한 잡지는 가져가도록 해. 양치 도구 챙겨. 필기도구 왜 챙겨야 돼? 필기도구 일단 챙겨. 뭐야? 세 개밖에 못 챙기는 거였어요. 나 버스에 혼자 해서 이게 버스인가 봐.
혹시 마지막 인원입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말을 할 줄 압니까?
아, 안 들리십니까?
그 V를 누르고 아, 네, 들립니다.
들리세요? 들리세요? 예.
네, 혹시 학생 마지막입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 공간에선 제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 따라오십시오. 쭉 오시면 됩니다.
아, 낙오자분 계세요? 아, 교관장님 가셔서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한번 네. 아, 네, 그럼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혼자 약간 낙오되신 것 같아가지고 학생분들 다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반말입니까?
아니, 혼자 말입니다. <laughs> 혼자 말입니다.
<laughs> 여기서 쭉 직진하시면 강당이 보입니다.
와.
강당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와, 진짜 옛날 감성. 고등학교? 나? <laughs> 나.
어떡해. 야, 뭐야, 너 늦으면 어떡해.
어? 아니, 제 시간에 왔는데 길을 잃었어. <laughs> 제 시간에 왔는데 이게 구나.
이제 우리 조 정해준대. 가자.
그래.
다음으로 2조 호명하겠습니다. 마레 플러스님, 디디디용님, 쿠레나이 나츠키님, 꽃핀님, 아구이뽀님, 미라이님, 헤블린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큰별 수양관의 수련회장을 맡게 된 김계란입니다. 네, 저희 30년 전통의 대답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네.
저희 30년 전통의 큰별 수양관은 놀러 왔는데 놀러 왔냐고 야랄하는 2000년대 수련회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다소 약간 군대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이미지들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련회고요.
아.
그 역사와 전통을 이어받아 약간의 군기 훈련이 포함된 이 약간의 군대식 절차로 이끌어가는 수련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이 3일 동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기 계신 교관님들은 악마가 될 수도 있고 이 레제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아, 그 멘트 나왔다.
레제가 뭐지?
그 레제가 어떤 것인지 나중에 물어보겠습니다.
아, 악마가 될 수, 레제가 될 수더라 그랬어.
오늘 큰
총원 1열로 5화열 맞춰서 각 생활관으로 교관님들 인솔하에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출발.
아니 3조 무고관님.
예.
아니 2조가 먼저인데 3조가 먼저 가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 뭐 약자 한번 트시고 오늘 위아래 결정하십니까?
달려! 야! 한조 늦는 사람 밥 없어!
와우.
오, 여기 수련회 맞.
어라?
아 근데 우리 조 평균 이름 네 글자인 거 진짜야?
이름 바꾸고 싶습니다.
이름이 너무 깁니다.
야, 우리 이름 좆됐다. 어떡하냐?
미라이 훈련생.
2조 훈련생 미라이.
2조 훈련생 미라이? 아? 야, 독사!
네?
독사, 니 뭐 했어?
시작하겠습니다.
교육시켜. 너.
2조 훈련생 김이박고핀.
너 출신이 어디야?
대구 출신입니다.
태국에서 왔어?
대구 출신입니다. 대구.
그 한국 사람은 맞지?
맞습니다.
잘할 수 있길 바란다. 너.
아, 이소대 훈련생 아구이뽀.
뭐라고?
아, 이소대 훈련생 아구이뽀.
이소대? 너 이소대?
아, 이소대 훈련생 아구이뽀.
아니 이소대 아니다. 이조다.
아, 잘못 읽었습니다. 아, 이조 훈련생 아구이뽀.
쉬어.
쉬어.
이렇게 너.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어떤 교관과 부교관이 가다가 이렇게 해도
2조 훈련생 나츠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에이스 부대가 되는 게 내 목표야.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편하게 쉬고 있어. 쉬어.
아, 안녕히 계십시오.
너는 뭐야?
네?
너 대장이야?
아, 아닙니다.
옆에 동기들 봐봐. 뭐 하고 있니?
아!
쉬어.
쉬어.
아, 진짜 똥공기 좆대 뭐야?
아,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약간 폐급들 있는데 좀 조심하자.
아이 뭐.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아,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해.
난 미리 그냥 연습하려고.
해봐. 아니 그 엎드려 뻗쳐를 연습하지 말고 관등 성명 연습하라고. 아니 우리도 같이 엎드려야 되잖아.
2조 훈련생 나츠키? 2조 훈련생 미라이?
야, 왜 이렇게 아이돌처럼 얘기해?
훈련생 김이박.
막
아, 괜찮아. 그 정도 괜찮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정도 괜찮아.
아, 이걸로 할까?
태국 출신이니까 괜찮아.
우리 요주의 인물들은 그냥 한국 사람 아닌 걸로 가는 거 어때?
아, 까방권, 까방권.
까방권으로. 너도 말하는 거야, 나츠키. <laughs> 너도 얘기하는 거야.
어? 아니, 나 한국인인데? 진짠데? 근데 이거 다른 조 구경 못 우리 몰래 나가볼까?
뭐?
나가도 되나?
뭐?
안 들키면 되지.
그럼 우리
어떡하려고? 얘들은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얘들. 아, 돌아왔네.
앞에 저렇게 감독하고 계실 줄 몰랐는데.
그럼 이번엔 너가 독사 너가 한번 해볼래? 네?
조금 더 이제 교관님 좀 하시는 거 좀 보고 배워가지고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알았어. 너 뭐 하고 싶을 때 언제라도 말하고. 뭐야?
뭐야?
한 번 더!
어? 야, 마주쳤어. 너무 마주쳤어.
마주쳤어.
확실하게 이조훈련생 디디 형 죄송합니다.
이조훈련생 나 치킨 죄송합니다.
이게 뭐야? 단상 위로 올라가.
올라가! 단상 위로 올라가?
왜 나왔어?
교관님 마중 나갔습니다.
너네 뭐 돼? 내 위야? 너네가 뭔데 내 마중을 나와? 아!
저희는 사랑스러운 조원들 아닐까요?
나츠키 빼고 다 쉬어.
아, 쉬어!
쉬어.
뭐라고? 말해봐.
사랑스러운 조원으로서 데리러 가고 싶었습니다.
나츠키 쉬어.
<laughs>
웃을 때도 악으로 웃어. 알았어? 너 뭔데? 야.
쉬라고 하셔서 쉬는 중입니다.
야, 독사야, 얘 좀 봐라.
이게 태국에서 기본 자세라고 합니다.
서디카.
자.
지정하겠습니다.
치아!
별!
이조훈련생! 미라이!
미라이!
미라이입니까?
미라이!
이조훈련생 해블린!
이조훈련생 나츠키!
이소대 훈련생 아구이뽀!
이소대!
이조 훈련생!
소대!
여긴 수련회입니다.
아구이뽀 훈련생 너 바보야?
이조 훈련생 아구이뽀!
이조 훈련생 김이 박꽃핀.
외국에서 왔나요, 이분?
태국에서 왔다고 합니다.
독사 교관님의 지도 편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을 좀 더 빠르게.
왜 이렇게 어렵게 지었어? 이게 못 쓰겠는데 이거? 자, 우리 김오빠 훈련생 따라서 이쪽으로 옵니다.
가기 전에 먼저 저희가 먼저 가지 않습니까? 기다립니다. 2조 기다립니다. 우리가 먼저입니다.
아, 2조 훈련생 미라이. 아니, 훈련생 나츠키. 뭐야? 이거 2조랑 좀 척지자는
야, 니네 교관 목소리.
니네 교관 데리고 와.
제가 지금
저희 교관님, 저희 교관님
자, 4조 훈련생 준비됐습니까? 돌격!
돌격!
야, 우두머리를 때려! 얘들아, 우두머리를 때려!
야, 그만, 그만, 그만! 우리 4조 본때를 잘 보여줬습니다. 저는 상점 1점씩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교관님, 저쪽 교관분들 정말 비겁합니다. 여자애들 사용해서 본인들 싸우지 않다니. 부교관님이 훨씬 낫습니다.
아구이뽀 년생 아주 좋았습니다. 상점 나중에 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말은 하고 삽니다.
아구이뽀 선생 나중에 벌점 드리겠습니다.
노닥할 시간 없습니다. 앞으로 가죠. 앞으로 갓.
지금부터 제1기 큰별 수양관 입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네, 다음은 훈련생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훈련생 대리 누나 등 27명 일동원.
다음은 수련회장님 훈시가 있겠습니다.
제1기 큰별 수양관 입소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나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만 있을 뿐입니다. 옆에 있는 동료가 힘들 때 손을 잡아주고 뒤처지
1열.
자, 들어갑니다. 아, 존나 힘들어.
아,
얘들아, 우리 다 여기 앉으자.
고기 먹고 싶어.
아까 PX 보니까 배고프더라.
PX가 우리 PX가 있어요 여기? 없을걸?
아니 PX라 그러셨는데.
매점
말실수를 하셨겠지.
그렇겠지.
얘들아, 이거 수련회야.
그러고 그랬는데. 수련회.
뭐야, 자꾸 그러니까 이뽀가 소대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이소대 훈련병 아구이뽀.
아니, 2조 훈련병, 1조 훈련생이라고.
아구이뽀는 진짜 다녀왔나 봐.
아, 이소대 훈련병 아구이뽀.
아니 이뽀 그러다 진짜 소대
나 여기
아, 기억이. 아.
보엠다.
뭐야 여기 너무 추워.
여기 뭐야 저거 무서워.
너무 추워?
어?
안아주세요. 여기 혹시
<laughs>
이제 자유 시간 만끽하십시오. 쉬어. 쉽다. 쉬어.
야.
야, 누가 여기 야한 잡지를 넣어놔.
뭐 무슨 소리야? 어머. 이거 숨겨야겠다.
야, 누가
큰
부교관님 보고 드릴 게 있습니다.
뭡니까? 아니.
누가 여기 야한 잡지를 분명히 있었습니다.
주머니에 가지고 있는 거
저 아닙니다.
누굽니까?
부교관님. 부교관님 혹시 거유 좋아하십니까?
<laughs> 너였구나.
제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허. 어디 거예요 그 브랜드?
아, 이거
저거 맥심 이뽀입니다. 맥심 이뽀.
맥심 이뽀입니다.
맥심 이뽀.
저는 D컵 이하 취급하지 않습니다.
이 외설스러운 이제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챙겨가십시오.
이 논란에 이 불씨를 <laughs> 피우지 말아다오. 네, 저는 모르겠고요. 이거 두 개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조연세 아구이뽀 이런 거 누가 들고 오래? 정신 못 차려?
이조연세 아구이뽀 시작하겠습니다.
엎드려 뻗쳐. 어?
저희 집 가봅니다.
이거 내가 소중한 가보니까 내가 압수하도록 하고 있겠어.
퇴소할 때 돌려주셔야 합니다.
차렷!
왜 무슨 일입니까?
아, 아무 일 없습니다.
부교관님 휴지 안 쓰실 거면 혹시 돌려주실 수 있는지? 감사합니다. 없으면 드라이기로 말려야 됩니다.
TMI 멈춰 디디디용.
머리 말하는 거 맞습니까?
확실한 캐릭터. 안녕하십니까. 2조 부교관 독사 부교관입니다.
오.
마음의 편지가 제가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독사 교관님이 다른 애들은 때려주시는데 제 엉덩이를 안 때려주셔서 질투가 납니다.
대체 누굽니까?
라고 왔는데 2조 훈련생 디디디야!
그러니까
상담실로 빨리 튀어와!
대체 같은 조원이 저렇게 그릇된 취향을 가지고 있다면 뭐였습니까?
원래부터 저렇게 태어났습니다. <laughs> 저렇게 태어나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알았어, 얼른 가서 조원들이랑 얘기 나눌 수 있도록 합니다.
조원들이랑 같이 엉덩이 때려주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눕니? 나 지금 혈압 올라서 누워야겠어.
제 글씨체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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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투가 그렇게 많아가지고 이 세상, 이 힘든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럽니까? 응?
질투가 나서 독타하고 싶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싫어하겠습니다.
디디용 훈련생 올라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잠시 후.
노래 교육하고
얘들아, 어?
점호하고.
나 왔어.
아니 너
엉덩이 맞았냐?
얘들아, 나 연애한다.
연애?
<laughs>
뭐야, 누구랑?
뭐?
나 나가서 연락하기로 했다.
와, 이걸 번호를 따네.
부교관님 내 거니까 너네 눈 들이지 마라.
부교관님 알지? 너 폐급이라 가지고 나가면 연락 안 할걸? 너 잠 재우려고 막 그런 거임.
야, 맞짱 뜰래?
야, 너 싸움 잘해?
드라이기 펀치! 드라이기 펀치!
너 싸움 잘하냐고.
제나이 복수다!
나가서 연락 주절내는 거 아니야?
나 그럼 흑화 육수 돼버릴 수도 있어.
너가 후카 육수가 되면 뭘 할 수 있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야, 우린 진짜 사랑하는 사이야. 너 근데 왜 이 점이야?
나? 나는 엘리트니까.
아니 지나가다가 다른 교관님한테 받았다니까, 블리님.
나 나갈게 지금 바로.
쟨 깎여서 올 것 같은데.
또 교관님이 4조 금별 <laughs> 쉬어.
뭐 하고 있습니까?
방금 전에 마편 방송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조 훈련생 해블린 질문 있습니다. 디디디용이 부교관님이랑 연애한다고 좋아했는데
뭡니까?
진짜입니까?
맞습니까?
진짜입니까?
됐냐?
그쵸? 아, 맞습니다.
와우, 역시.
그럴 줄 알았습니다.
야무지게 먹고 있구만.
큰별 마음의 편지가 두 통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 인기쟁이.
첫 번째 마음의 편지입니다. 짜장 부교관님, 교관으로서의 가오가 진짜 뒤지게 없습니다. 다음부터는 가오가 가득한 4조 짜장 부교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순수 비난이네.
자, 한 통이 더 있네요. 4조 짜장 부교관님이 2조 독사 부교관님에게 때려달라고 하는 거를 봤습니다.
진짜입니까?
아니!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게 대체 마음의 편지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확실한 거는 독사 부교관님의 그 때리는 스냅이 꽤 매콤했습니다. 약간 청양고추 불짜장 같은 느낌.
뭐? 뭐?
저는 오늘의 마음의 편지 감사합니다.
아니 저런 걸 왜?
저도 궁금합니다.
나는 때리는 거보다 그냥 같이 있고 싶은데.
확실히 때릴 사람은 때리고 홀릴 사람은 홀리는 모습이 역시 부교관님이십니다. 확실하십니다.
아, 뭐라고요? 큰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올려서 마레플러스 마음의 편지 쓰고 있었지 말입니다.
지금 김이박 꽃핀 훈련병은 훈련생은 지금 격리 안 합니까?
2조 훈련생 김이박 꽃핀.
성이 김이박입니까?
성은 핀입니다.
예?
핀꽃 박이 김이지 말입니다.
아구이뽀 훈련생 엎드릴 수 있도록 합니다.
엎드린다, 엎드려 뻗쳐!
왜 이름이 핀꽃 박이김입니까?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태국에서 왔다고 합니다.
태국에서 오셨습니까?
태국에서 왔지 말입니다.
태국에서 오셨으면은 그 교관에게 줄 망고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망고는 챙겨오지 못했습니다.
마레 플러스 훈련병도 엎드릴 수 있도록 합니다.
엎드려 뻗쳐!
자, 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핀꽃 박이김 훈련생 다음 날까지 망고 2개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드라이 펀치 쏘잖아.
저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마편 써, 마편 써. 이거 마편 써.
아니 마레야.
이뭐야.
너 사조 교관님이랑 단둘이 구렁텅이에 있었다는 소식 뭐야?
뭐라고? 어디서 들었어?
아니 너 무슨 사이야?
아니야, 나 진짜 무서웠단 말이야.
너는
자꾸 어디 사냐고. 뭔 소리야?
뭐? 어디 사냐고? 이거 마편 써야겠다 이거.
마편을 내가 써야 된다고.
뭐야 우는 거야 먹는 거야?
아니 아무도 밥을 어디서 먹는지 모르겠어서
아, 밥을 먹는 거구나. 우는 게 아니고.
밥을 왜 다 안 먹지?
다들 식판 들고 다니고 있어.
왜 아무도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은 거야? 난 혼자서 식당에서 애들 기다리다가 아무도 오질 않았어.
아니, 식당이 있어?
식당이 있어.
전혀 몰랐어.
그치? 나만 왕따 시킨 거 아니잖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다들 마편 쓰느라 바빠서 그래. 뭐 먹어?
나는 비빔면이랑 저거 삼겹살.
아, 맛있겠다.
나는 비빔밥.
그렇다면 이뽀는 뭐 먹어?
나는 사실 하기 전에 먹고 와가지고.
오기 전에 원래 먹었구만. 응. 얘들아.
뭐야, 너희 수다 떨고 있었어?
열심히 찾아다녀.
응. 친구들이 많아졌다. 아까까지 나 혼자 밥 먹고 있었는데 여기서.
아니,
나 모르지.
쉬어. 큰 별.
큰 별.
큰 별.
아, 뭐 하십니까?
다 같이 밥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교관님도 밥 맛있게 드십시오.
전 다이어트 중이라 안 먹습니다.
와.
다이어트 필요 없어 보이십니다.
디디디 형 상점 1점 드립니다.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존나 쉬운데?
마레가 흔들렸대.
누구한테?
2조 부교관, 독사 부교관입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2조 훈련생들은 뭐였더라? 아무튼 그쪽으로 모여주세요.
귀여워, 귀여워.
어디로 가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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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여기. 어, 알았어.
훈련은 아니고 마지막 프로그램이고 어떤 것이냐면 수련의 노래 제창 교육 및 조별 대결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래 가사부터 설치 부탁드립니다.
나 보인다.
오!
오.
에?
와.
오. 자, 우리 절도 지질 때까지 선이십니다.
쇼츠의 파도 몰아쳐와도 우린 끝까지 버티리라. 빛을 잃은 스트리머 시대 큰별 아래 다시 선다.
누가 부른 거야?
독사 교관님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제가 알기로는 이 노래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소리가 작다!
예시로 노래 한번 불러주십시오.
예? 노래를 무반주 괜찮습니까?
괜찮습니다.
쇼츠의 파도 몰아쳐와 무슨? 내 끝까지 버티리라. 빛을 잃은 스트리머 시대 큰별 아래 다시 선다.
독사!
큰별 수양관
웃음 속에 단결의 함성 큰별 아래 다시 뛴다. 오케이.
이번에 좋은 성적이 있는 조는 상점이 전원에게 부여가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큰 사기 증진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교관님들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각 조별 대표 교관이 한 분이 나오셔서 노래를 저희 부르실 겁니다.
우리가 이겼네.
우리 이겼다.
두 분 중 누가 나가도 이기는 거 아니야?
점수가 높은 순서대로 조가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아!
없습니다.
똑바로 씁니다. 3조 교관 안치야.
교관님 약간
무반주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노래 일발 장전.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날이에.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아니야, 우리 밀리지 않아.
가자! 우승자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우승자 가자! 우승자 우승자!
저희 운영진 측에서 점수가 나왔습니다. 모두가 1등이기 때문에
네? 5조가
5조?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구나.
아, 우리는 그 무반주로 가겠습니다.
무반주로.
얼마나 잘 부르려고.
나오는데?
자, 그러면 준비되시면 2조 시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쇼츠의 파도 몰아쳐와도 우린 끝까지 버티리라. 빛을 잃은 드리머 시대 큰별 아래 다시 선다.
큰별 수양관 스컬스 드리머의 각오. 에이 에이 에이.
시청자는 떠나간다 해도 조심 잊지 않고 나간다.
웃음 속에 단결의 함성 큰 별 아래 다시 뛴다. 큰 별 수양관 우리의 무대다.
알고리즘의 파도를 넘어서 끝까지 함께 간다.
댓글에 휘둘리지 마라. 돈에 없어도 끝까지 가라.
끈끈하게 이어진 마음 금별 아래 빛난다.
오. 아니 스코어는 반칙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다 뽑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임팩트가 가장 있었다를 발표하기 전에 가장 감미로웠었던 2조.
감미로운 상.
임팩트상은 1조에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컨텐츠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교관님들 통제하에 생활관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큰별수양관 스트리머일기들.
잘하고 있네.
아, 감사합니다. 어이, 핀 꽃박이. 교관님보다 빨리 가지 마라.
교관님보다 느리게 갑니다.
또 너야? 디디디요?
이제 원래는 디디오 아닙니다.
잘하자.
알겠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화장실 갈 사람.
뭐라고?
화장실 갈 사람.
나 제발, 나 제발.
나 제발 진짜 와, 진짜 큰일 날 뻔. 진짜 인권을 잃을 뻔했네. 와.
아, 한 1분 싼 거 같네.
와, 진짜 인권을 지켰다.
아니야, 2분이야, 2분.
아, 2분. 나 특히 어떡해?
괜찮아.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밥을 좀 급하게 먹긴 했어.
아이고.
스키야.
괜찮아.
스키 왔니?
괜찮아.
왔다. 야, 살 것 같다. 야, 나가자.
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그 저녁 점호를 마무리하기 전에 수련회 신조라는 것을 선창 후창식으로 할 것입니다. 힘차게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련회 신조.
우리의 결의.
하나, 우리는 상급자의 명령에 즉각 복종한다. 이상 점호 끝. 쉬어.
자유시간 가져.
교관님 질문 있습니다.
뭔데?
그 신조를 다 외우라고 하셨는데 제가 알고 있던 내용과 달라서 외우지 못했습니다. 혹시 외우고 계십니까? 제 기억에는 어딘가에 충성을 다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너 그걸 왜 알아? <laughs> 너 그걸 왜 알고 있어?
<laughs> 아무래도
그 수정된 2025년 수정된 버전이니까 바뀐 걸로 외워.
아, 아하.
바뀐 걸로 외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쩐지.
야, 밤이니까 아까 거기 다시 가볼래?
무서운데?
응.
가볼까?
가볼래 진짜?
가보자.
와, 이런 데가 있었어?
어때, 뭐 바뀌었어?
똑같네. 막혀 있는 건가?
와, 이런 데가 있었구나.
아니, 마편 쓰러 간다.
지금부터 그냥 격리 없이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십시오.
진짜 악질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격리 푸십시오. 자유롭게 다니십시오.
나 마편 쓰자. 농담입니다.
마편 중독이야.
패배를 인정하마.
어?
그래서 뭐 하시는
큰 별.
예, 무슨 일입니까? 큰 별.
수수께끼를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봉춤 추는 걸 봐버렸지 말입니다.
같이 출
맴맴맴맴맴 맴맴맴맴맴 맴 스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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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우
그런 은밀한 취미는 제가 숨겨드리겠지 말입니다.
요고생은 보지 않습니다.
제가 모른 척하겠습니다. 예.
오늘 일은 2박 3일 동안에 하나의 지나갔던 추억에 불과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잘 알겠습니다.
맴맴.
아, 웃음 속에 단결의 함성 큰별 아래 다시 뛴다.